봉팔맨, 이렇게 가버리면 육봉시티는 누가 지키냔 말이야. 눈 좀 떠보게.
기차보다 빠르다고 했지 방탄이라고는 안 했습니다.
자네가 좋아하는 돈 얼마든지 줄 테니까 눈 좀 떠보라고.
이 눈 떴어. 주인님은 돈이라는 단어에 반응하게끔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. 돈! 장난치지 마십시오, 시장님.
봉팔맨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단 말인가?
그 방법이 없진 않습니다.
그럼 왜 안 살리는 건가?
아주 위험하기 때문이죠.
내가 돕겠네.
진심이십니까?
많이 위험한가?
시장님의 영혼을 제물로 바치는 겁니다.
자네는 우리 가슴 속에서 영원히 살아 숨쉴 걸세, 봉팔맨.